스달 모먼트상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디콘상을 먼저 주세요. 네, 그러면 뷰티앤푸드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에는 뷰티앤푸드의 김태복 대표이사께서 시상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2018 뷰티니스 코리아 인터내셔널 컨테스트 뷰티앤푸드상입니다. 부상은 참가번호 9번 이민희 양입니다. 축하합니다. 역시 인증서와 트로피, 부상이 주어집니다. 우리 김태복 대표이사와 함께 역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앞을 바라보고 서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협찬사상 디콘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세계 동반성